누가 꼴등이에요? 누가 꼴등이냐? 네? 우리가 꼴등이냐?
아니요, 아니요.
그럼 이겼냐?
우리 삼 등. <laughs> 이겼잖아요.
아 그래? 아니 근데 근데 이겼고 너 이겼어 졌어?
네. 이겼어요. 아, 졌어요, 졌어요.
어. 나 졌는데?
아, 졌어요.
저기도 저기 졌잖아.
다 졌어?
아, 이거 꼴찌네.
어, 나만 이겼네.
꼴찌네.
나 두 번 이겼어.
이거 우리 꼴찌네.
두 번에? 맨 마지막에?
근데 근데 우리가 두 번 이겼어.
꼴 졌네, 꼴찌네.
아, 꼴찌야? 아, 괜찮아.
꼴찌 잘했네요.
이게 봐봐, 야 생활 생활 체육인들끼리 하는데 뭐 우승이 중요해.
꼴찌, 꼴찌. 처음에 졌대요.
시합할 때는 이기고 즐거 엄청 즐겁게 했잖아.
그러니까 즐겁게 즐겁게 하는 거지. 정말 시합장 나가서 죽어라 하면 되지 뭐 여기서는 즐겁게 하는 거지.
얼마나 즐거워. 그렇지, 즐겁게.
친목이라고.
아,
꼭 그렇게 친목으로 하는데 눈에 레이저 타고 하는 사람이 있어.
봐봐, 봐봐, 봐봐. 너무 선생님이 너무 강한 팀을 짜서 얼마나 아름다워.
이렇게 해가지고
에?
어, 훈훈하게.
그렇지.
어, 이게 땀 흘리고 웃으면서.
인감, 인간미 넘치는.
자자자, 둘러 앉아주세요. 저기 저.
여기는 여기 맨날 무인승 무인승잖아. 나이 드신 분들 버스를 태워줘야 돼. 그렇죠. 맨날 우승이에요?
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? 어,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버스를 이렇게 탔을 사람이
버스를 타신 분들 당연히 이겨야 돼. 다, 다들 한번 보여주십시오.
아,
이거 뭐, 뭐 갖고 여기?
이거 내 시상할 내가 내가 줄 거야.
어떻게요? 형님이 하면 안 되는데?
왜?
내가 해야 되는데?
아, 상품 나한테 했는데?
<laughs> 형님이죠, 형님이죠. 아니.
상품 저기 박 피디님이 나보고 주라 그랬는데.
아, 그래요? 네. 일단, 일단 동그랗게 서가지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자자자, 저 박 피디님 진행해 주세요.
같이.
마무리 진행.
예, 아이고 진행이랄까지 없고. 혹시 탁구 더 치고 계시면.
우리
우리.
저는 박 피디님한테 도전하고 싶어서.
자, 그리고
아.
저도요.
김남수 관장님도 뭐 이렇게 같이 치고 싶어도 되는지 모르겠네.
근데 지금 열 시 근데. 네, 네, 좋습니다.
제 권한으로 저희 모임이 좀 어려운, 재밌을까 안 재밌을까 했는데 상당히 굉장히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이 모임에 꽃이 되어주신 두 분에게 드리겠습니다.
누구 생각이지?
박보람 선수와 원범영 선수 나와주세요. 요거 제이슨 탁구 클럽의 신상품입니다.
이러 이렇게 가지고 다 안 된다 이 말이야.
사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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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.
아니야, 나 같이.
아, 그래 그래. 님께서 후원해주신 라바가 있는데 일승도 못하신 분 나오세요. 일승 나와.
아.
일승 못하신 분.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어요? 일승 못하신 분. 자, 자, 두 분 뒤돌아 가위바위보. 뒤돌아 가위바위보. 자, 그리고 꼴찌팀이, 자, 꼴찌팀이, 자, 엉덩이로 이름 쓰기 일렬로 쓰세요.
갑자기 뭐 갑자기 없어요 형님.
자, 엉덩이로.
좀 그런 그런 진행을 하지 마시라고. 다음부터 안 온다니까. 아이, 그냥 빨리 진행하세요. 아, 이런 이런 걸 하면 안 돼요. 유치한.
한 번만 해, 한 번만.
아, 그게 아니라 다음 안 온다니까.
알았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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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
아, 이것도 진상하고 좋아요.
자, 지금부터는 이제 자유로 이제 치시면 돼요.
그럼 박수 치고
박수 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전.